친구들 안녕! 좋습니다. 자, 오늘은 2차 세계대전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했지요. 자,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첫 번째 시간이에요. 2차 세계대전 4번 공부할 거예요. 엄청 길죠? 자, 2차 세계대전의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나라가 어떤 나라들이냐? 이 친구들입니다. 자, 나치, 독일, 군국주의, 일본, 파시즘의 이탈리아, 이렇게 3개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2차 세계대전은 우리가 뭐라고 요약을 할 수 있냐? 독일, 이탈리아, 일본, 무슨 주의 국가들? 전체주의 국가들과 연합국 사이의 전쟁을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더라. 참고로 독일, 이탈리아, 일본을 우리가 줄여서 추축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무슨 뜻인지 조금 이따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2차 세계대전의 배경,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의 과정, 그 다음에 2차 세계대전의 마무리와 인권 문제라고 하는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참고로 2차 세계대전은 1차 세계대전이랑 다르게 유럽이랑 아시아 양쪽에서 활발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중학교 수준에서 이 두 개를 같이 하면은 너무 헷갈려요. 그래서 일단 유럽의 스토리, 그 다음에 아시아의 스토리를 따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2차 세계대전의 배경이니까 원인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거예요. 2차 세계대전이 왜 일어났냐? 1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인류사적인 비극을 겪고 나서 인간은 왜 다시 전쟁을 선택했냐? 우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주의 국가들이 대외 침략 활동을 펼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대외 침략 활동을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만들었던 국제연맹을 중심으로 했던 이 국제사회가 대응에 실패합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이탈리아, 독일, 일본과 그들의 리더입니다. 잘 기억을 해두세요. 참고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히로히토라고 하는 인물이 전체주의를 앞장서서 진두지휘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당시 군국주의 일본의 최고 권력자로서 일본 제국주의 침략과 2차 세계대전은 분명한 책임이 있는 인물이 히로히토라고 하는 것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2차 세계대전의 시작은 1939년 독일의 폴란드 침공을 기준으로 우리가 보통 봅니다. 하지만 독일이 어떻게 해서 폴란드를 침공할 수 있었는지는 우리가 그 전 이야기부터 넘어가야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국제사회가 독일, 이탈리아, 일본의 대외 팽창, 침략을 효과적으로 저지하지 못했어요. 자, 오늘의 스토리는 일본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본의 경제 성장률이 쭉쭉 올라가고 있네요. 하지만 20년대 말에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게 되고요. 여기서 대공황까지 겪게 됩니다. 하지만 영국이나 프랑스랑 다르게 식민지가 적었던 일본은 블록 경제로 대공황을 극복할 수가 없었죠.
자, 일본이 생각하기에 일본에 더 많은 식민지가 필요하다. 일본이 경제적으로 뭔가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지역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결국에 일본은 1931년에 우리나라 북쪽에 만주를 침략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1931년에 만주 사변 되겠습니다. 자, 만주를 침략한 일본. 뭐 마음 같아서는 여기 만주까지 다 일본으로 만들어 버리고 싶었겠죠. 하지만 만주를 한 번에 꿀꺽 해버리면 너무 악당 같잖아요. 너무 찐 제국주의 느낌이 나잖아. 그래서 일본은 어떻게 하냐? 약간 편법을 사용합니다. 꼼수를 써요. 자, 만주에다가 만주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일본 애들이 세워요. 네. 너무 나라 이름 대충 지은 것 같지 않아요? 만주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만주국 국기예요. 일본은 뭐라고 선전하냐? 아, 만주국은 굉장히 아름다운 나라다. 만주 주변에 있는 만주인, 일본인, 한족, 몽골인, 조선인 5가지 민족이 한데 어우러진 아름다운 나라가 만주국이다. 만주국은 독립국이야. 만주를 중심으로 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당시 옛날 만주족이 세웠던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신해혁명 당시에. 그 황제를 찾아와서 만주국의 황제로 앉힙니다. 그러면서 이제 봐봐, 만주국에는 자기들의 황제도 있어. 이 황제 심지어 옛날 청나라 황제야. 얼마나 정통성이 있어. 만주국은 평화로운 독립국이야 라고 이미지 메이킹을 했으나 사실 누가 봐도 뻔하죠. 만주국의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일본이 있었다. 그래서 만주국은 사실상 일본의 괴뢰국이다. 일본의 식민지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괴뢰국은 찐 식민지는 아닌데 사실상 식민지 같은 것들을 우리가 보통 괴뢰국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사실상 일본의 식민지 만주국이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본이 갑자기 만주로 들어와가지고 만주를 먹고 있어요. 만주는 누구 땅입니까? 중화민국의 땅이었죠. 자, 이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냐? 장제스가 군벌들을 몰아내고 중국을 다 다시 재통일했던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일본 애들이 밀고 들어와가지고 만주를 갑자기 먹고 막 만주에다 만주국이라는 나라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당시에 중화민국이 국제기구였던 국제연맹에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만들었던 국제기구였죠. 국제연맹에서 알겠습니다. 우리가 조사단을 파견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조사단을 만주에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만주에 간 국제연맹의 조사단이 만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만주의 역사가 어떤지, 일본의 침략 활동이 이루어졌는지 여러모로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조사 보고서를 빡 발표를 하는 거예요. 조사 보고서 내용의 결과 만주국은 자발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다. 일본이 만든 나라다. 결국에 만주사변은 일본의 제국주의적 침략 행위다 라고 딱 비판을 합니다. 와, 이제 일본 큰일 났죠. 국제기구인 국제연맹에서 일본이 이렇게 완전 저격을 했으니까 일본 큰일 났죠. 그죠? 그런데 일본은 어떤 선택을 하냐. 어쩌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1933년에 일본이 국제연맹, 니들이 우리 태클 걸어? 그럼 우리 국제연맹 안 하면 되지 라고 하면서 국제연맹을 탈퇴해버립니다. 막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일본의 제국주의적인, 침략주의적인 그런 움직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제연맹을 탈퇴하고 한 발 더 나아가서 1937년에는 아예 중국을 본격적으로 침입하는 중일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중일전쟁은 다음 시간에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본의 상황을 보고 있다. 이탈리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의 무솔리니, 일본이 하는 걸 봅니다. 와, 뭐야. 국제연맹 별거 없네. 일본 그냥 탈퇴해버리네. 우리도 그럼 맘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탈리아는 에티오피아에 쳐들어갑니다. 자, 이탈리아랑 에티오피아는 악연이 있죠. 옛날에 제국주의가 한참 유행할 때 1890년대에 에티오피아를 침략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이때 에티오피아가 이탈리아를 오히려 이겼었던 적이 있었죠. 이때부터 이탈리아는 에티오피아가 싫었나 봐요. 근데 이때 국제연맹이 뭐 별거 없는 틈을 타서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를 다시 침략하는 겁니다. 국제연맹에서 이탈리아에게 엄중 경고를 합니다. 이탈리아 상품 불매합시다. 이탈리아의 무기 판매 금지합니다. 이러한 제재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보기에 어때요? 이러한 제재가 전쟁을 막기 충분한가요? 불충분하죠. 너무나 미약한 제재가 이루어집니다. 이탈리아의 침략 활동을 막지 못해요. 더군다나 당시의 국제연맹에는 세계 최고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미국 회원국이 아닙니다. 그리고 영국 회원국이기는 한데 이탈리아가 수에즈 운하 사용하는 거 허락해요. 자, 봅시다. 이탈리아가 만약에 수에즈 운하를 이용하지 않으면 에티오피아 침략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바다로 가야 되니까. 그런데 그냥 영국이 허용해줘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다? 이 국제사회가 이탈리아에 대한 효율적인 압박이 이루어졌다, 안 이루어졌다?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 이탈리아는 1937년에 국제연맹을 마저 탈퇴합니다. 이탈리아 역시 국제사회는 효율적으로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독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일 역시 1933년에 국제연맹을 탈퇴합니다. 자, 그리고 히틀러가 중요한 선언을 해요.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를 거냐? 독일의 재무장 선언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자, 우리 기억나죠? 베르사유 조약을 통해서 당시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승전국들은 독일을 압박합니다. 독일을 다시는 강대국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 독일을 강하게 눌러요. 그게 베르사유 조약이었습니다. 베르사유 조약에서는 독일의 군사력을 굉장히 약하게 규정을 하게 돼요. 독일은 대포 5,000개와 비행기 25,000개, 장갑차와 모든 배를 양도해야 된다.
군대는 육군, 해군을 합쳐서 10만 명으로 제한한다. 공군은 만들 수 없다. 새로운 전차를 개발하거나 배치하는 걸 금지하고 라인강 왼쪽 지역과 기타 지역은 비무장지대로 한다. 등 쉽게 얘기해서 독일의 군사력을 매우 약하게 해놓은 걸로 약속을 합니다. 그게 베르사유 조약이에요. 그런데 이 베르사유 조약 누가 무시하기 시작한다? 히틀러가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언을 합니다. 독일 지금 이 순간부터 국제연맹 탈퇴하고 우리 재무장할 거야. 다시 강한 독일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독일과 프랑스 사이에는 비무장지대가 있었습니다. 이 비무장지대로 베르사유 조약에서 규정한 비무장지대로 독일군을 이동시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프랑스 바로 앞에까지. 원래 베르사유 조약에서는 이 지역에 독일이 군대를 놓을 수 없게 해놨어요. 그런데 히틀러가 뭐 합니까? 어때요? 스멀스멀 분위기가 무르익죠. 뭔가 심상치 않은 침략의 분위기가 무르익기 시작을 한 겁니다. 또 이 무렵에 이제 드디어 이탈리아, 독일, 일본이 또 동맹을 맺게 돼요. 자, 독일이랑 이탈리아가 먼저 동맹을 맺고요. 여기도 일본이 끼어들기 시작하면서 독일, 이탈리아, 일본의 삼국 동맹이 시작을 합니다. 우린 이것을 보통 뭐라고 부르냐? 추축국이라고 불러요. 추축은 축이에요. 축. 자, 독일과 이탈리아가 세계의 국제 관계를 결정하는 힘의 축이 된다는 거예요. 네, 무솔리니가 했던 말이에요. 앞으로 독일과 이탈리아의 힘이 이어지는 이 축이 국제 관계를 결정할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추축국이라고 불렀고요. 일본도 끼면서 여기에 일본까지 껴서 우리가 보통 추축국이라고 부릅니다. 자, 아무튼 독일 이야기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었어요. 무르익은 상태에서 이제 독일이 드디어 대외 침략을 시작합니다. 가까운 데 먼저 가요. 어디 먼저 가냐? 오스트리아 먼저 갑니다. 히틀러는 주장을 하죠. 오스트리아는 원래 역사적 민족적으로 독일과 하나의 나라다. 오스트리아에도 게르만족이 살고 있다. 이거 우리가 먹어야 된다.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로 진격하게 됩니다. 당시 오스트리아 상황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세계대전 전만 하더라도 유럽의 최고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오스트리아. 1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여러 개의 나라로 쪼개졌죠. 체코슬로바키아, 오스트리아, 헝가리, 유고슬라비아 등등 여러 개로 쪼개졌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 내부에서도 사실 상황이 좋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우리 잘 나가는데 이게 뭐야? 이런 상황에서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먹으러 옵니다. 이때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오스트리아에서 활동하던 누구들이 있었을까요? 나치당들 역시 있었어요. 히틀러와 함께 게르만족 중심으로 우리도 다시 한번 강대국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오스트리아의 나치당이 히틀러를 환영합니다. 결국 히틀러는 총 한 방 쏘지 않고 오스트리아에 들어가게 됩니다. 국제사회에서 깜짝 놀랐겠죠. 와, 오스트리아 지금 히틀러가 먹었어. 히틀러 이거 점점 영역 넓혀가지고 막 제국주의 국가가 되는 거 아니야? 막 제국주의 더 심하게 하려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히틀러가 어떻게 합니까? 아, 이거는 그러려는 게 아니라 오스트리아 사람들이 너무나 독일과 통일하고 싶어 했다. 그래서 우리가 가준 거다. 이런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 히틀러가 국민투표를 합니다. 자, 당시의 투표 용지예요. 여러분은 독일어나 오스트리아어를 하지 못하지만 이 투표용지를 보면 왠지 어디다가 투표하고 싶어요. 여기다 투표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귀하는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재통일에 찬성하며 우리 당의 지도자인 아돌프 히틀러가 이끄는 정당에 투표하시겠습니까? 네! 아니요. 형식적인 투표라는 거예요. 형식적인 말도 안 되는 국민투표를 통해서 오스트리아가 통일을 원했다. 그러니까 내가 가주는 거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오스트리아를 합병했던 히틀러의 모습입니다. 자, 오스트리아만 먹고 멈출 거면 히틀러가 아니죠. 자, 히틀러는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오스트리아 바로 옆에 체코슬로바키아라는 나라가 있어요. 근데 이 체코슬로바키아랑 독일 사이에 이렇게 싹 붙어있는 땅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로 주데텐란드라고 하는데 뭐 몰라도 돼요, 이름을. 근데 독일이랑 체코 사이에 있는 땅이다 보니까 여기에도 게르만족이 살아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체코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이 주데텐란드, 게르만족의 땅이기 때문에 내놔라 요구하는 겁니다. 체코에서 들어줄까요? 안 들어주겠죠. 그러면서 막 실갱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당장이라도 쳐들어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된 겁니다. 자, 이제 국제사회도 아는 거예요. 아, 얘네 재무장하고 오스트리아 먹고 체코도 먹으려고 한다. 지금 진심이다. 침략자다. 라고 해서 이거 막아야 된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유럽의 큰형님들이 나서야겠죠. 영국과 프랑스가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탈리아의 무솔리니까지도 참가를 해서 히틀러한테 야, 적당히 해 이렇게 말렸다고 합니다. 1938년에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4개국이 독일에 모여서 회의를 진행을 합니다. 뮌헨 회담이라고 불러요. 이름까지 몰라도 돼요. 그리고 이 뮌헨 회담의 결과에 모든 유럽인들이 이목을 집중했습니다. 자, 뮌헨 회담이 끝났어요. 영국의 수상이었던 체임벌린이 영국 공항에 쫙 내렸습니다. 기자들이 쫙 모였어요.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에요. 체임벌린이 탁 얘기를 합니다. 제가 독일의 침략을 외교로 막아냈습니다. 사람들이 와 이랬겠죠. 되게 유명한 장면이에요. 이 사람이 딱 품에서 종이를 꺼내요. 뮌헨 회담 결과를 딱 종이를 들이밀면서 이것이 우리 시대의 평화입니다. 평화를 지켰습니다, 여러분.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이었냐? 체코의 땅을 독일에게 준다. 대신 히틀러가 앞으로는 영토 요구 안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독일은 체코의 일부를 합병하는 데 성공해요. 결국 누가 원하는 대로 된 거예요? 히틀러가 원하는 대로 한 거예요. 영국이랑 프랑스 너무 무르게 대했죠. 결국 히틀러가 원하는 대로 했습니다. 히틀러는 이 약속 지켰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안 지킵니다. 뮌헨회담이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독일은 체코슬로바키아를 완전히 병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침략적인 움직임에 제동을 못 걸고 있는 거예요. 자, 이쯤 되면 여러분 눈치챌 수 있어요. 여러분이 히틀러라고 생각하면 그 다음에 어디 가고 싶어요? 지도 보면은. 그죠? 눈치 빠른 친구들은 폴란드. 폴란드 중에서 지도 보면 어디예요? 그죠? 여기. 누구나 탐나는 지역이죠. 자, 이 지역은 우리가 폴란드의 회랑이라고 불러요. 회랑은 복도예요. 복도. 여기가 복도처럼 바닷가로 쭉 나가 있잖아요. 그죠? 바닷가랑 폴란드를 연결하는 이 지역. 독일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니 히틀러? 여기 독일 민족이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 지역도 독일에게 내놔! 라고 폴란드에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달란다고 폴란드도 줄 수가 없죠. 거절을 하게 되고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흘러갑니다. 이러한 타이밍에서 폴란드는 요구를 거절하고 나서 불안하니까 영국과 프랑스랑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의 침략에 대비하는 거예요. 야, 만약에 독일이 폴란드 때리면 영국, 프랑스 우리가 때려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위치가 딱 어때요? 독일이 가운데 있고 세 개가 양쪽에서 하니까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안전하다. 뭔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또 유럽의 큰형님인 영국이랑 프랑스가 우리만 믿어 라고 폴란드 해주니까 어느 정도 안정된 느낌이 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쯤 되면은 독일의 침략적 움직임을 다 걱정할 거 아니에요. 아씨, 독일 애들이 이거 먹는다고 전쟁 일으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사실 유럽의 국가들이 조금 안심하고 있던 측면도 있어요. 왜? 독일은 절대 폴란드를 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영국과 프랑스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바로 폴란드 뒤에 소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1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은 프랑스 쪽이랑 러시아 쪽이랑 양쪽이랑 싸워서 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했습니다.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독일이 폴란드를 친다면 독일은 소련이랑 국경선을 맞이하게 되고, 그러면 소련은 독일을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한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련이 다시 독일이랑 싸운다면, 영국이랑 프랑스가 싸운다면 독일은 또다시 양쪽에서 전쟁을 해야 되고, 그러면 독일은 패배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이 쉽게 폴란드를 치는 군사행동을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리 있는 접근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이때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움직임을 히틀러가 해요. 히틀러가 누구에게 연락을 하냐? 소련의 스탈린에게 연락을 해서 동맹을 맺자고 제의를 합니다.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요. 그러면서 비웃습니다. 아이, 어떻게 나치랑 사회주의랑 동맹을 맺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잘 생각해봐요. 나치는 뭐 하는 애들이에요? 나치당으로 모든 권력을 몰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공산당을 탄압합니다. 히틀러가 공산주의자 엄청 공격하고 죽였어요. 예. 그 다음에 나치는 뭐예요? 독일 민족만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반면에 사회주의자, 공산당 애들은 어때요? 얘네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공산당도 중요하지만 얘네들은 평등이 중요해요. 다수의 사람들, 노동자가 평등하게 잘 사는 게 중요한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민족만 좋아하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소련은 막 코민테른 이런 걸 통해서 식민지배 당하는 민족 도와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치 민족주의, 공산당 탄압하는 나치당, 어떻게 둘이 친구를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야. 아이씨, 공산주의자의 대장인 스탈린이랑 나치즘의 대장인 히틀러가 어떻게 친구를 맺어? 이랬는데 그게 현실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풍자화예요. 히틀러랑 스탈린 결혼하는 그림. 우리는 이 조약을 뭐라고 부를 거냐? 독소불가침조약이라고 불러요. 무슨 일이 일어나도 독일과 소련은 서로 침략하지 말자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결국에 독소불가침조약으로 히틀러는 소련에 침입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받아내고요. 마음의 안정을 얻고 폴란드로 쳐들어갈 수 있게 되죠. 1939년에 독소불가침조약을 맺은 소련이 폴란드를 쳐들어가게 됨으로써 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게 되었다. 그리고 우리의 불쌍한 폴란드는 독일과 소련에 의해서 반띵이 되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독일의 침략적 움직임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제연맹을 탈퇴하고 재무장을 한 이후에 오스트리아를 먹고 체코를 먹고 독소불가침 조약까지 맺은 다음에 침공하였다. 자, 결국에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오늘 독일, 일본, 이탈리아 전부 다 이 전체주의 국가들이 침략적인 움직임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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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하고 있어요. 만주 갔다가 중국 가고요. 에티오피아 갔다가 국제연맹 탈퇴하고요. 국제연맹 탈퇴, 오스트리아, 체코 점점 점점 더 늘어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타이밍이 언젠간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국제사회는 이를 효과적으로 제어하지 못했고 결국에 2차 세계대전의 소용돌이로 휘말리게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럽에서 있었던 2차 세계대전 내용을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수고 많았어요. 안녕.